안녕하세요. 여기는 안성면 반재리 어느 시골 마을입니다. 집이 너무 예뻐서 지금 보여드리려고 집 들어가는 입구고요. 정원이에요. 집이 너무 예뻐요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꽃 정원 <gasps> 너무 예쁘다. 꽃이 와, 여기 화면으로 보니까 더 예뻐요. 화면으로, 응? 화면으로 보니까 더 예뻐. 아, 저기까지 계속 연결이 되나 봐요. 저기 집이 저기까지 연결이 되나 봐. 이렇게 가면서 연결이 되나 봐요. 아, 너무 예쁘죠? 집 정원 쥐. 이 꽃 이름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. 시골에서 많이 봤던 거거든요. 아, 예쁘죠? 지금 비가 와요. 아, 너무 예쁩니다. 네. 와, 진짜 꽃 예쁘다. 화면으로 보니까 더 예뻐. 이거 뭐라고 그러는데? 이건 뭔지 아세요? 이거 된장국에다 넣어서 먹으면 맛있는데. 이거 잊어버렸네. 아, 진짜. 아, 바닥도. 야, 산.